이야기 그 속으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희 Stage Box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오페라 유령에서 라울 역할을 맡은 정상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오페라 유령에서 크리스틴 다의 역할을 맡은 김소현이라고 합니다.
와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팬텀 역할을 맡은 양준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준모 씨는 그 예전에 저희 영상 편지 한번 보이시지 않으셨습니까?
아, 예.
예, 여자친구분께 보냈던 혹시 그 결과, 예, 그 결과를 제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아, 예, 결혼에 골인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아, 박수 한번 드릴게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그래도, 그럼요.
아, 그걸 기억하시는구나.
그래서 즐거운 소식과 함께 또 인터뷰를 해보는데, 자, 진짜 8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쵸? 이제 정말 누구나 원하는 작품이고 정말 하고 싶은 작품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다들 그렇게 기쁜 소감을 여쭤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좀 식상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런 질문을 들으면 좀 식상하죠. 그거를 이렇게 노래로 한번 승화를 해볼까요? 그 마음을. 자, 소현 씨의 그 마음, 기쁜 마음은 어떨까요?
정말로 정말로 기뻐 다시 해.
아, 왜 그러세요? 상윤 씨는요?
에? 아유, 노래요?
상윤 씨, 느낌을, 기분을 표현한다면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
자, 이제 기대됩니다. 우리 준모 씨.
예.
자, 하나, 둘, 셋, 넷.
브라비, 브라비, 브라비시미.
아, 역시 중점으로서.
다 이렇게 팬텀에 나오는 노래로 했는데 나만 야!
<laughs> 그럼 다시 한번 기대.
물론 뭐 화려한 무대, 의상, 그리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선율과 가사들, 이 모든 게 다 좋지만요.
네네.
역시 그 각자의 캐릭터의 내면에 굉장히 정말 많은 그런 아픔과 기쁨과 뭐 여러 가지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저는 세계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그런 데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되게 진국 같은 작품이고 정말 그래서 관객분들이 10번, 20번, 30번씩 오셔서 보시는 것 같고요.
네. 네.
하는 저희들도 그런 내면의 그런 거를 계속 쌓아가고 그걸 또 더 찾아내고 만들어 나가는 기쁨이 굉장히 큰데 관객 여러분들도 그런 거에 많이 또 포인트를 놓고 보시면 더 감동이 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지나가죠.
<laughs>
그 무대에서 또 그 배가 또 지나가고요.
네네.
샹들레도 그런 또 투표도 있지 않을까요? 그대로 재현되나요?
예. 아, 그럼요. 그런 장면들은 세계 어디를 가나 똑같이 연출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다는
네.
네.
거죠.
네, 그럼.
정말 그런 무대에서는 배우분들의 기분도 남다를 것 같아요, 상윤 씨.
네, 그럼요.
어떠세요, 요즘에 공연을 하시면서? 너무 어려운 질문 드렸나요? <laughs>
아니, 뭐, 공연을 할 때마다, 매회 할 때마다 되게 정말 새롭고, 아, 정말 이런 웅장한 엄청난 작품에 출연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하면서도 너무 좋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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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팬텀의 그 목소리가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준모 씨?
네.
그 발성법을 또 따로 이렇게 연습을 하십니까?
아니 뭐 저는 제 목소리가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어우, 겸손까지 하시고요.
아유, 정말요.
목소리 평소보다 좀 까는데요?
<laughs> 평소에는 그럼 어떤 톤이십니까?
야! <laughs>
아, 원래 제가요. 목소리 유지하는 건 좀 물을 되게 많이 마셔요.
아, 물을 많이 드시고요.
예, 뭐 많이 마시는 날은 뭐 한 5리터도 마시고요.
평상시 톤으로?
<laughs> 이렇게 물을 많이 마시는 게 비결이면 비결이에요.
소현 씨는 8년 전에 이제 오셨다가 다시 또 오셨어요.
네, 네.
느낌이 다르실 것 같아요.
글쎄, 아무래도 역시 데뷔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더 느낌이 남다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때 정말 지금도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 아무것도 모를 때 정말 그런 용기랑 노력만 가지고 했던 작품이 너무너무 많이 아쉬웠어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이렇게 오디션에 돼서 다시 하게 되니까 정말 아직도 많은 공연 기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되게 아쉽고요.
네. 네.
좀 더 뭔가 잘하고 싶고 그래서 그냥 열심히 부담감 좀 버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네.
8년 전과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냥 인간
네. 되게 조심스럽게 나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렇죠. 근데 사실 여배우한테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연륜이
네. 네.
그럼요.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더 표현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뭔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러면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 더 끌리는 쪽은 팬텀인가요?
네.
라울인가요? 개인적으로.
사실은 아무래도 라울이랑 어렸을 때 함께 한 시간들 추억도 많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아빠를 대신 할 수도 있고 남자를 대신할 수도 있고 선생님 그런 너무 많은 역할을 함께 무대 분장실에서 같이 함께한 시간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 네. 네.
아무래도 위험한 사랑에 여자들이 많이 끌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위험한 사람이 많이 끌리는군요.
그리고 사실 저 같으면 팬텀을 떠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광호랑은 그 전에 시와라이 원하시라는 작품에서도 같이 더블 했었거든요.
네네.
뭐 같은 역할을 해도 사람이 틀리니까 또 표현하는 게 다르니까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네.
뭐 다른 점이라고 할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저의 뭐 라울은 Power of Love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냥 뭐 내가 이렇게 나는 내가 뭐라 그래야 될까, 되게 강인하고 뭐 그런 사람이긴 하지만, 일 수도 있지만 일단 그거에 대한 계기가 사랑으로 인해서 내 여자를 지켜주기 위해서 강해지고 결단을 내릴 수 있고 팬텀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어가는 인물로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렇다면 지금 크리스틴도 이제 더블입니다. 소현 씨의 매력도 있고 현주 씨의 매력이 있는데 어느 분의 매력에 더 빠지실까요?
예. 네. 아니, 당연히 소현 씨죠. 여기 소현, 아니, 소현 씨밖에 없잖아요, 여기.
<laughs>
<laughs>
위에 현주 씨.
자, 그럼 여기 소현 씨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진짜 두 분 다 되게 매력이 있어요.
예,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두 분 다.
네. 두 분이 또,
그러면 여기 소현 씨가 계시니까 우리 또 소현 씨의 매력 한번 뿜어주세요.
예.
소현 씨의 매력이 있다면?
일단 너무 아름답잖아요.
네네.
그리고 정말 공연할 때, 저한테 에너지를 되게 많이 줘요.
네네.
그래서, 저도, 능동적으로, 뭐라 그래야 될까.
Give and take.
아, 그렇죠.
예.
주고받는 게 되게 수월하고 편하고, 감정 연기하는 것도 되게 좋고, 그래서, 되게 좋고, <laughs> 일단, 아니야.
네네. 예, 거짓말하기 힘드시죠? 예. <laughs>
되게 귀여워요.
아, 귀여우시고.
되게 귀엽고, 제가, 좀 키가 큰 편인데, 이렇게
네. 네. 지금 준모 씨 쓰러지셨습니다, 지금. <laughs>
제 가슴 속에 쏙 들어오거든요.
네.
예.
팬텀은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캐릭터에서요?
네네. 다 파멸풍입니다, 진짜.
가장 큰 문제점은 부모님한테 있는 거죠.
네. <laughs>
아니, 팬텀을 버린 부모님.
그렇죠, 예. 그 문제점에서 나오는 이제 그런 행위들.
모든 원인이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틴과 함께 부르는 지붕에서 함께 사랑을 속삭이고 내 여자를 지켜주겠다라고 다짐하는 All I Ask of You를 어둠 얘긴 그만 두려움도 그만 내가 언제나 함께 그대 지켜요 항상.
네.
내게 말해줘요 그대 단 한 사람 슬픔조차 나눌 한 사람 말해줘요 나를 원한다고 언제나 어디든 영원히. 크리스틴.
네.
크리스틴한테 가장 중요한 장면이자, 그러니까 굉장히 연약하고 그렇게 두려워하다가 여자로서 독립적으로 아빠를 벗어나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곡이 있어요.
네. 네.
Wishing이라고 아버지 무덤 앞에서 부르는 곡인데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시 돌아와 주신다면 곁에 있어준다. 목이 미네요.
그 반복되는 이 All I Ask of You 멜로디에 반복되는 노래가 굉장히 많아요.
네.
거기서 팬텀은 감정 표현을 되게 많이 그 멜로디에 실어서 많이 하거든요. 너에게 준 나의 <clears throat>
<laughs> 목이 미시네, 또. 네, Stage Box 마지막 미션만이 남아있던 보너스 영상을 잡으라는데요. 제가 오늘 특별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만약에요.
양준모 씨가 최고의 기록을 세운다면요, 제가 10만 원을 더 드리겠습니다. 20만 원? 제 출연료에서 빼서 축의금으로요. 결혼을 하셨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넷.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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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작! 스타트!
공연 끝나고 오늘은 칼스버그, 삿포로, 미켈롭, 하이네켄으로 가볍게 한잔하죠.
통과!
맥주보다는 와인이 어때? 에쿠스 까베르네 소비뇽, 샤또 몽페라, 하라스 엘레강스 까베르네 소비뇽, 샤또 드 뽀마르 중 고르지요.
헤이! 마지막!
전 미켈롭보다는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삿포로 마르를 선택하겠어요.
마지막! 오케이! 14초! 아!